저는 남편과 결혼한 후 강원도의 시골집에서 작은 농사를 지으며 살고 있어요. 남편과 함께하는 시골 생활은 단순하지만 마음이 편안한 나날이었어요. 우리는 함께 밭을 일구고 계절마다 다른 작물을 키우며 자연과 더불어 살아갔죠. 우리에게는 일남 일녀가 있는데 남편은 특히 딸을 예뻐했어요. 딸과 아들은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딸은 부모를 잘 챙기는 아이로 주말마다 시골집을 찾아와서 부모님의 농사일을 도와주곤 했어요. 딸의 방문은 우리에게 큰 기쁨이었죠.
엄마, 이번 주말에 뭐 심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딸아, 내가 와주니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이번엔 고구마를 심어볼까 한다.
반면 아들은 부모에게 연락도 잘 하지 않았고 딸과의 비교를 싫어했어요. 아들은 도시 생활에 적응하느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고 시골집에 오는 일은 거의 없었죠. 남편이 딸을 더욱 좋아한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어요.
아들, 내 여동생처럼 가끔이라도 안부 전화를 해주면 좋겠구나.
아버지, 제가 바빠서요. 그리고 자꾸 비교하지 마세요. 저도 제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어요.
남편은 아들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싶어 했지만 아들의 냉담한 태도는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남편은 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아들과의 거리감이 더욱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여보, 아들한테 너무 그러지 마요. 애도 힘들 텐데.
그래도 아버지로서 걱정이 되는 걸 어쩌겠어. 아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뿐이요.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시골집에 와서 부모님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던 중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아들은 오랜만에 목소리를 들려주었고 가족 모두가 반가워했죠.
아들, 잘 지내니? 내 목소리 들으니 좋구나.
네, 아버지. 저도 잘 지내고 있어요. 다음 달에는 꼭 시골집에 갈게요.
그날 이후로 아들은 가끔씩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기 시작했어요. 시골 생활은 여전히 단순하고 평화로웠지만 가족 간의 관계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어요. 딸과 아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부모님을 챙기기 시작했고 남편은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안을 얻었어요. 이렇게 우리는 시골 생활 속에서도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어요. 비록 완벽하지는 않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조금씩 커져가고 있답니다.
그렇게 평화롭던 어느 날 남편이 뇌졸중으로 쓰러져 긴 투병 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회복을 기대했지만 상태는 점점 나빠졌습니다. 병실에서 남편과 함께하는 시간은 저에게도 큰 고통이었지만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버텼어요. 남편은 병상에서도 아들과 딸을 걱정하며 특히 아들이 잘 되기를 바랐어요.
여보, 아들 녀석이 잘하고 있는지 궁금하구먼.
당신 걱정 마세요. 아들도 잘하고 있어요. 당신만 회복하면 돼요.
하지만 결국 남편은 아들이 30대 중반일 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순간은 너무나도 슬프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남편은 마지막까지 아들을 걱정하며 아들을 제대로 사람 만들지 못하고 떠나는 것을 한스럽게 여겼습니다.
아들아, 내가 아들 결혼하는 것도 못 보고 가는 것이 한스럽구나.
아빠, 그러지 마세요. 저 잘 알게요.
남편이 돌아가신 후 우리 가족은 큰 슬픔에 빠졌어요. 딸과 아들은 아버지의 빈자리를 크게 느꼈죠. 딸은 특히 아버지를 많이 그리워하며 저를 더 챙기기 시작했어요. 몇 년 후 딸이 30에 결혼하게 되었어요. 딸의 결혼식은 우리 가족 모두에게 큰 기쁨이자 새로운 시작이었죠. 사위는 유쾌하고 따뜻한 사람이었고 딸과 잘 어울렸어요. 사위는 저를 잘 챙겨주었고 딸 부부 덕분에 외롭지 않았어요.
장모님, 이번 주말에 저희랑 바다에 가서 회 먹고 바람 쐬러 가요.
그래, 고맙다. 너희 덕분에 내가 외롭지 않네.
그런데 아들은 사위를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아들은 사위와 비교되면서 항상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이는 가족 간의 갈등으로 이어졌죠.
아들, 사위처럼 엄마한테 자주 연락 좀 해라.
아니, 왜 자꾸 저랑 비교하세요?
남편의 죽음과 딸의 결혼은 우리 가족에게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슬픔과 기쁨이 교차하는 가운데 우리는 서로를 더 이해하고 배려하며 살아가기로 했어요. 딸과 사위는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아들도 조금씩 변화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엄마, 아빠가 계셨다면 참 좋아하셨을 거예요.
그래, 내 아빠도 하늘에서 너희를 보고 기뻐하실 거야.
이렇게 우리의 삶은 남편의 빈자리를 채우며 새로운 희망과 함께 이어졌어요. 아들은 30대 후반에 결혼했어요. 며느리는 마트 판매원으로 처음 보니 활발하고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결혼 후 그녀의 다른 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며느리는 사소한 일에도 샘을 내고 비싼 물건 자랑하며 가족 내 갈등을 일으켰죠. 딸과 며느리 사이에 갈등이 생겼고 아들은 항상 며느리 편을 들었어요. 며느리는 제가 시골에 사는 걸 무시하며 저를 깔보는 발언을 하기도 했어요. 이로 인해 가족 간의 갈등이 더 심해졌죠.
어머니, 이 가방 보세요. 명품인데 아주 싸게 샀어요.
며느리는 비싼 옷과 액세서리를 자주 자랑했어요. 딸은 그런 며느리를 못마땅하게 여겼고 딸과 며느리 사이의 갈등은 점점 심해졌어요.
엄마, 며느리가 또 명품 가방 자랑을 했어요. 정말 너무 화가 나요.
딸아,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넘어가자. 우리도 우리 방식대로 살아가면 돼.
하지만 엄마, 너무 사치가 심하고 부족한 생활비 때문에 항상 엄마한테 손 벌리는 것 같아서 참을 수가 없어요.
아들은 이런 상황에서 항상 며느리 편을 들었죠. 그는 며느리가 가족에게 무례한 태도를 보여도 그냥 웃으며 넘겼고 오히려 딸에게 과민 반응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로 인해 딸과 아들 사이의 갈등도 심해졌어요.
아들, 내가 어머니를 그렇게 대하면 되겠니?
엄마, 저도 힘들어요. 왜 항상 저한테만 그러세요?
너도 알잖아. 며느리가 우리를 무시하는 발언을 자주 한다는 걸.
그냥 동생과 엄마가 그렇게 느끼는 거예요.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며느리는 제가 시골에 사는 걸 무시하며 자주 저를 깔보는 발언을 했어요. 예를 들어 제가 농작물에 대해 이야기할 때마다 며느리는 비웃으며 말했죠.
어머니, 그런 시골 생활이 아직도 재미있으세요? 저라면 도저히 못 살겠어요.
세아가 시골 생활도 나름의 매력이 있는 거란다. 너도 한번 경험해보면 생각이 달라질 거야.
저는 그런 구식 생활은 상상도 못해요. 도시 생활이 훨씬 나아요.
며느리의 이런 발언들은 저에게 큰 상처를 줬고 저는 점점 더 외로워졌어요. 하지만 아들은 그런 며느리의 태도를 그냥 웃으며 넘겼고 오히려 저에게 며느리를 이해해달라고 했죠.
엄마, 며느리도 나름의 생각이 있는 거예요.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세요.
아들아, 이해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너무 힘들구나. 너도 우리 입장을 좀 생각해줘.
저도 노력할게요, 엄마. 그냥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어느 날 저녁밥을 같이 먹는 중에 며느리가 저한테 무시하는 말을 해서 엄청 화가 났어요. 그래서 아들이랑 며느리한테 강하게 말했더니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집으로 가버렸어요.
이후로도 계속 돈 얘기만 하고 무례한 태도에 상처를 받았죠. 며느리는 대놓고 무례한 말은 안 했지만 저 들으라는 듯이 푸념을 계속했어요.
세아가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지금 내 말은 무례한 거야.
어머니, 그냥 제 생각을 말한 것뿐이에요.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들, 며느리가 항상 말대꾸하며 나를 무시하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상황을 그냥 넘길 수가 있니?
엄마. 엄마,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진짜 엄마가 너무 예민하신 거 아니에요?
우리 가족은 갈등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그 갈등은 쉽게 해결되지 않았어요. 다음 날 딸과 사위가 우리 집에 와서 어제 일에 대해 화를 참지 못했어요. 딸은 며느리의 무례한 태도에 화가 나 있었고 사위는 저를 위로하며 제 손을 잡아줬습니다. 딸은 며느리가 어머니를 무시하는 발언을 한 것에 대해 더는 참을 수 없다고 했어요.
엄마, 어제 며느리가 한 말 너무 무례했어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죠?
딸아, 그만해라. 그냥 서로 다른 생각일 뿐이야.
아니에요, 엄마. 생각이 다르다고 해도 예의는 지켜야죠. 어머니를 그렇게 대하는 건 정말 아니에요.
사위도 딸의 의견에 동의하며 자신도 어머니가 상처받는 모습을 보고 매우 화가 났다고 했어요.
장모님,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돼요.
그래, 이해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너무 화내지 말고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지 생각해보자.
딸과 사위는 며느리와 아들에게 직접 얘기하자고 제안했어요. 그들은 아들과 며느리가 어머니를 무시하는 태도를 고치지 않으면 가족 간의 관계가 더 나빠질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엄마, 우리가 직접 얘기하지 않으면 이 상황은 절대 바뀌지 않을 거예요. 오빠와 새언니에게 우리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말해야 해요.
딸아, 하지만 그들이 받아들일까?
받아들이든 아니든 우리는 우리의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해요.
그날 저녁 딸과 사위는 아들과 며느리를 집으로 불렀어요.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딸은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 솔직하게 말했어요.
어제 어머니께서 들으신 말씀이 얼마나 상처가 되었는지 아시나요? 우리가 가족이라면 서로를 존중해야 하지 않나요?
아들과 며느리는 처음에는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딸과 사위의 진심 어린 말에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결국 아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며느리도 어머니께 사과했어요.
미안해요, 엄마. 나도 요즘 스트레스가 많아서 예민했어요.
어머니, 저도 죄송해요. 앞으로는 더 신경 쓸게요.
이렇게 해서 가족 간의 갈등은 조금씩 해결되기 시작했어요. 딸과 사위의 용기 덕분에 우리는 더 솔직하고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
엄마, 이제 우리 모두 조금씩 더 노력해보자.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살아가자.
그래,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더 좋은 가족이 되자.
이렇게 해서 우리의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었고 더 강한 유대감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저를 찾아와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었어요. 아들은 최근 회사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스트레스로 인해 가족에게 소홀했던 거였죠. 아들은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어요.
엄마, 저 정말 죄송해요. 요즘 회사에서 너무 힘들어서 가족한테 신경을 못 썼어요.
아들아, 왜 이제서야 말했니? 내가 힘들어하는 줄 몰랐구나.
엄마, 이제부터는 정말 잘할게요. 가족에게 더 신경 쓸게요.
아들은 이후로 자주 연락을 하고 시골집에도 자주 방문해서 저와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첫 방문 때 아들은 몸소 농사일을 도왔고 저와 함께 밭을 일구며 속 깊은 대화를 나누었죠.
엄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돼, 아들. 내가 와서 정말 든든하구나.
엄마, 앞으로 자주 올게요. 저도 농사 배우고 싶어요.
며느리도 조금씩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시큰둥하던 며느리도 아들의 변화에 영향을 받아 저에게 다가오려고 노력했죠. 어느 날 며느리는 직접 만든 반찬을 들고 시골집을 찾아왔어요.
어머니, 제가 반찬 좀 만들어 봤어요. 맛있게 드세요.
아가, 고맙구나. 내가 이렇게 신경 써주니 정말 기쁘다.
앞으로 자주 올게요, 어머니.
가족 간의 갈등은 점차 해결되었어요. 딸과 사위도 아들을 이해하게 되었고 모두가 한마음으로 가족을 지켜나갔어요. 딸은 아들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죠.
오빠, 요즘 많이 변했더라. 우리 다시 잘 지내보자.
그래, 나도 미안해. 이제부터는 서로 도우며 살자.
아들은 이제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었고 자주 시골집을 찾아오며 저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가족들은 다시 하나가 되었고 더 강한 유대감을 가지게 되었죠.
엄마, 요즘 오빠가 정말 많이 변했어요. 어쩔 땐 저보다 엄마한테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 우리 모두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가자.
이렇게 우리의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되었고 더 강한 유대감을 가지게 되었어요.
여보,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진짜 철이 들었나 봐. 요즘 나한테 너무 잘하는 거 있지? 이 모습을 여보도 봤어야 했는데. 남자는 결혼하면 철이 든다더니 진짜인가 봐. 한때 며느리가 사치가 심하고 말을 너무 쉽게 해서 상처받았는데 딸과 사위가 도와줘서 완벽하진 않아도 많이 나아졌어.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좋더라. 여보가 가기 전에 했던 말 기억나? 아들이 결혼하는 모습 못 보고 가서 아쉽다고 했잖아. 지금 생각해보니 여보랑 같이 아들, 딸, 며느리, 사위랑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일찍 가서 그립고 나만 행복한 것 같아 미안해, 여보.